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한 주 만에 다시 뵙습니다. 잘 지내셨죠? 국내 주식시장 오늘은 조정인데 흐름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고요. 그렇지만은 전 세계적인 특히 나스닥을 중심으로 해서 글로벌 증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별로 특징적인 한 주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심심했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나스닥 흐름을 보면은 전주에 급락세에서 좀 안정을 찾아서 또 안정감을 찾아가는 한 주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주 들어서 한 가지 특징적인 부분이 눈에 들어와서 오늘 첫 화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원달러 환율입니다. 자, 원달러 환율 동향이 딱 봐도 좀 특이하다는 걸 느끼시죠? 추세적으로 지지라고 생각하던 선, 1180원 선을 이탈을 한 겁니다. 원달러 환율이요. 자, 이것하고 우리가 같이 봐야지 될 거는 지금 순매수 동향, 외국인의 순매수 동향을 좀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동안 외국인이 사흘 연속 이렇게 순매수, 물론 오늘 순매도인데 지수 하락하면서 사흘 동안이나 이렇게 순매수를 한 적이 최근에 찾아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 많지는 않죠. 이런 경향이. 그쵸? 이렇게 쭉 보면은 7거래일 동안 2거래일 제외하고 순매수인데, 쭉 보시면은 최근에 막 그렇게 연속적인 순매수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것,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외로운 싸움을 했던 개미 군단? 개인 투자자들한테 조금 기대서 갈 수 있는 뭔가의 힘? 그런 느낌? 먼저 이제 이거는 원달러 환율과 연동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원화가 강세다. 원화가 강세라면은 달러 자산이 원화 자산으로 좀 이동하는 경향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달러화를 원화로 들고 있으면 원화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런 차원으로 지금 환율과 연동돼서 외국인 순매도, 순매수가 일어나는 부분들이 존재를 해요.
다만 이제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원달러 환율이 그렇게 약하진 않, 환율, 그러니까는 원화가 약하진 않았죠. 달러화하고 원화의 비율을 따진다면 추세적으로는 좀 내려오는 추세. 그러니까는 추세적으로 원화가 강한 흐름 기조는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력이 원체 세다 보니까 외국인 순매수가 드러나지가 않았던 거죠. 누군가가 사면, 강하게 사면 다른 투자 주체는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지금 반전이 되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원화 약세대로 외국인 매수세의 강도가 이 균형을 따졌을 때 그게 조금씩 앞지를 가능성이 생겼다는 점. 그래서 수급 측면에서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 참여했을 때 뭔가에 기대서 갈 수 있는, 꼭 개인 투자자가 주도해서 가지 않아도 될 수 있는 여건이 좀 조성되고 있지 않나. 제가 환율 볼 때 한 가지 말씀드린 건 전체적인 리스크를 말씀을 드렸죠. 한국뿐만 아니고 글로벌 경제 상황, 전체적인 그 리스크, 꼭 경제 상황뿐만 아니고 둘러싸고 있는 정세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한 리스크를 원달러 환율이 많이 반영을 한다. 리스크가 많이 높을 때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리스크가 지금 이런 동향은 많이 낮아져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유리할 수도 있다. 물론 이제 나스닥이 흔들리기는 했지만 그 부분은 불안 요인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국내 주식 시장만 본다면은 아직까지도 기회가 많이 있을 수 있다. 특히 펀더멘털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는 국내외 향후 펀더멘탈에 대한 어떤 회복 기대, 그러니까 경기가 계속 안 좋기보다는 점진적으로 뭔가 좋아질 수 있다는 기대? 그런 것도 좀 함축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시가총액이 높은 가치 측면에서의 투자가 많이 유입될 수가 있고, 그러면 시장은 코스닥보다 코스피를 중심으로 해서 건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원달러 환율 동향을 좀 긍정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수 흐름, 거기서 잠시 말씀드렸던 나스닥 흐름인데, 나스닥은 이제는 지켜봐야 될 구간이에요. 불안할 수도 있어요. 치고 가지 못한다면은 기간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그동안 버블이라고 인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만약에 지지가 안 된다면 단순한 하락이 아니고 급한 하락 나타날 수도 있다. 이런 점은 글로벌 증시의 리스크 요인. 이거 예측이 어렵습니다. 왜 예측이 어렵냐 하면 우리뿐만 아니고 어차피 글로벌 유동성 장세예요. 뒤에 돈은 많아요. 문제는 나스닥 시장은 그 이전부터 달러화 유동성이 풍부해지면서 계속해서 장기적인 추세 상승세를 만들었어요. 1200 하던 게 10배가 올랐어요. 12년 동안 10배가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이 유동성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런 상황에서 아무리 남아있는 유동성이 많다 하더라도 어떤 위험이 눈에 보이고 투자자들이 버블에 대한 인식이 많이 강하다면 언제든지 속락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 수익률 게임이라고 치더라도 당장 나스닥 지수가 여기서 치고 지지를 받을지, 재차 오히려 파동이 더 긴 하락세를 그리면서 만선을 이탈을 할지, 이건 지켜봐야 됩니다. 국내 주식시장에도 단기적인 악재로 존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지난 투자 전략에서도 소재, 그러니까 서브타이틀로 말씀드렸던 나스닥과 코스닥의 디커플링 확연히 다르죠. 코스닥하고 나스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또 다른 모습이에요. 전 세계 시장에서 빛이 나는 가장 좋은 컨디션을 보이는 시장 중에 하나, 코스닥. 그리고 또 하나를 가지고 온다면은 코스피. 코스피도 많이 안정적입니다. 높은 위치에서요. 국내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이런 컨디션들을 아까 보셨던 환율 동향과 더불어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 당장 뉴욕 증시 나스닥이 이탈을 한다고 해서 국내 코스피도 영향을 받아서 어느 수준은 떨어지겠지만 전반적인 전체 큰 추세가 같이 가긴 어렵다는 거죠. 그거는 최근의 흐름들, 아까 보셨던 뉴욕 증시하고 한국 증시하고 올랐던 부분이 국내 주식시장 거의 제자리 걸음이었고 나스닥이 10배 오르는 동안에 국내 주식시장이 제자리 걸음이었다. 이런 점들을 보게 된다면 실제로 나스닥 시장이 무너지더라도 이런 증시, 기업의 PBR, 그 가치 대비한 현재의 가치들을, 가치 대비한 현재의 주가 수준들을 평가를 했을 때 아직 여유가 많이 남아있다고 판단이 든다면, 아까 원달러 환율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달러화 자산이 원화 자산으로 이동하는 그런 경로, 그러니까 환율은 계속 내릴 거고 원달러 환율은 계속 내릴 거고 달러화 유입은 계속 들어올 거고 국내 주식시장 뿐만 아니고 기타 자산시장으로 그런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섹터에 이미 수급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오늘 뭐 추천주로도 그 섹터의 테마 형성 가능성을 가지고 나왔는데 그런 부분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성장성보다는 수익 대비해서 주가가 얼마나 싼지, 기업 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얼마나 싼지를 좀 볼 때가 됐다는 거죠. 보유기간도 좀 늘려가면서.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황 전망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우리가 또 교육적인 부분을 빼어놓고 갈 수는 없잖아요. 제가 사실 트레이딩과 관련된 강의가 실제로 별 필요하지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죠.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이 투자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 기본 자세, 투자자의 기본 자세, 심리적인 부분들, 투자자가 갖는 심리적인 부분들, 투자자가 하는 그릇된 생각에서 나오는 큰 손실, 이것을 방어하고 방지하고 그런 실수들을 하지 않고 일반적인 투자자들과 다르게 가야지 되는 이유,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께 세뇌시키듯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과거 투자 전략, 시황 전략, 정기준 원장의 인사이트 전략을 동영상을 다시 한번 천천히 하나씩 보세요. 내용들이 담겨 있으니까요. 그런 자세가 갖춰지지 않는 상태, 그런 기본적인 원리, 주식시장에서 왜 손실이 나서 사람들이 깡통을 차고 왜 내 귀에는 100만 원 가지고 몇 억 벌었던 사람의 얘기들밖에 안 들어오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깨우친 이후에 어떤 트레이딩에 대한 강의가 돼야지 도움이 되지, 그런 것들이 전혀 안 된 상태에서 어떤 매매 기법 강의, 차트에 대한 강의, 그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물며 펀더멘탈에 대한 강의, 기업 재무 아니면은 기업의 가치와 그리고 이 기업이 나아갈 전망, 이거 아무리 잘 분석할 줄 알고 바삭하게 알면 뭐예요? 실제로 주식 투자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부분 때문에 계속 실패를 하는지, 그런 기본적인 자세들을 모르고 하면은 아무리 그런 걸 잘 안다 하더라도 수익 낼 수 없어요. 자, 오늘 말씀드리기로 했던 부분이 단기 매매 관련된 부분. 모두가 트레이딩 강의를 할 땐 많이 수익 날 종목에 대해서 강의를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마지막에 말씀드린 건 주식 투자는 누가 누가 수익 잘 내기 게임이 아니다. 얼만큼 손실 방어, 리스크 방어를 잘 하느냐의 게임이다. 결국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주식 강의를 하는 사람들은 오를 종목에 대한 강의만 합니다. 매매도 당장 급등할 종목에 대한 강의만 해요.
그런데 급등주들을 한번 보면은요, 급락과 급등에 항상 기로에 있어요. 아무 오를 가능성이 없는 종목에 어떤 재료가 떨어졌을 때 폭발적인 상승이 일어납니다. 반대로 오를 가능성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계속 많이 올랐어요. 그런 상태에서 등장하는 재료는 아주 반짝 반등 이후에 주가를 급락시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서 내 당장 급등할지 급락할지 쉽지 않아요. 폭등할 가능성이 높을수록 폭락할 가능성도 높아요. 반대로 폭락할 가능성이 높을수록 폭등할 가능성도 높아요. 이게 기본이에요. 이 종목 수산아이엔티라는 종목인데 최근 들어서 급등 경향이 나와서 한번 그냥 바로 보여서 준비를 해봤는데, 이 상황에서 지금 보시는 이 위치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언제든지 여기 매수 들어왔던 매물이 손절하면서 속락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위치예요. 이렇게 이 그림이 떨어진다고 했을 때 이거 잘못된 그림이야. 절대 이렇게 안 가라고 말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충분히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라고 얘기해요. 어떻게 됐죠? 근데 급등했죠. 그쵸? 자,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자, 그런 상태에서 추가 급등이 일어나고 당일날 장 초반부터 추가 상승이 나타나고 고점을 찍은 이후에 가파른 속도로 하락합니다. 장대 음봉을 만듭니다. 이 위치면은요, 누구라도 여기서 추가 하락이 이렇게 진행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요. 가능성이 높아요. 없지 않아요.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다음날 급등했죠? 그럼 역으로 또 생각을 하자고요. 이렇게까지 큰 조정을 보이고 장악을 했어. 처음에 무너지기 이전 가격대까지 다시 올라왔어요. 16,100원 선까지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럼 이 상황에선 누구라도 아, 이거 추가 급등 있겠다 이런 판단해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됐어요, 다음날? 바로 때려 맞죠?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릴 수 있는 위치가 거의 요 위치입니다. 12,000원 하는 그런 주가 단계에서 지금 그러니까 현재가 수준이죠. 현재가 수준에서 많이 물려요. 물리게 돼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팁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우리가 일단 연습이 많이 돼야지 트레이딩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연습이 안 되어 있으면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그런 거 아니에요. 두뇌 싸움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 다들 어떤 매매를 하면서 경험을 쌓고 관련돼서 강의도 많이 듣고 할 텐데, 그러면 과연 어떤 연습을 해야지 트레이딩의 강자가 될 수 있는지 2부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